<laughs> 자, 물. 엄마 컵. 천천히. <laughs> 천천히 먹어야지. 이게 빨대 이거 엄청 두꺼워. 봐봐. 조그마한 빨대 아니야. 천천히 먹, 천천히 드세요. 승유 컵이 다 세척기 들어가 있어갖고 어쩔 수 없어. 엄마 컵 오늘만 빌려줄게. 나 이거 깔고. 자, 맘마를 드셔볼까나? 맘마 드셔볼까요? 아, 아이고. 승유의 밥태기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와, 박수! 그래, 박수! 밥 내놔, 빨리? 알았어. 오늘은 가지 들깨 닭죽. 맛있어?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엔 잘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그치, 이게 승유지. 응? 이게 김승유지. 얌얌. 얌얌. 아유, 이거지, 이거야. 얌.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뭐죠? 바나나. 안 돼. 바나나는 오늘 밥 먹어야 돼서 간식으로 먹기가 좀. 주세요. 물 다 됐으니까. 엄마가 더 빨랐지. 맘마. 얌. 왜? 맘마? 아이고, 잘 먹는다. 응. 아니야, 그거 빼는 거 아니야, 승유야. 어떻게 뺐어? 어? 어떻게 뺐어? 승유야. 어? <laughs> 승유야, 어떻게 뺐어, 그거? 어? 이게 힘으로 못하는 게 없구만. 맘마? 맘마 먹을 거예요? 실리콘 먹을 거야? 맘마. 갖고 놀다 떨어뜨려, 승유야. 아니, 맘마 먹을 거야? 아닐까?
승유씨, 김승유씨, 맘마는 여기 있는데 뭐 하고 계세요? 갈비 뜯고 싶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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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낼 거지? 어, 맘마, 맘마, 맘마. 맘마. 아, 숟가락 거기 있었어. 승유도 떠. 응, 승유 떠봐. 승유도 떠보세요. 승유 이렇게 끝에 이렇게 잡으면 안 돼. 봐봐. 엄마 봐봐. 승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밥 못 떠. 이렇게. <laughs> 안 돼. 이거 엄마 숟가락이야. 밥 떴네? 밥 있네? 우와. 어? 응? <laughs> 맘마, 아. 맘마. 맘마? 한번 해볼까? 재밌어? 또 해봐. 맘마 안 드실 거예요? 벌써 끝이에요? 밥태기 끝났다고 한 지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아. 승유야, 떠보고 싶어? 엄마 여기다 줄게. 굿. 자, 자, 떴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이게 뭔 일이야? 숟가락 그렇게 물어뜯으면 어떡해. 아직 있는데? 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우, 잘 먹네. 어떤 아기 그렇게 맘마 잘 먹어? 맘마? 오. 어, 그랬어. 맘마? 그건 숟가락이고요. 이건 맘마인데요. 승유야, 그 치카치카 아니야?
그 치카치카 하는 거 아니야? 치카치카 맘마 다 하고 하는 거야. 맘마? 물? 거대한 물? 천천히 천천히 엄청 천천히 드세요. 평소보다 한 30배는 천천히 드세요. 이 빨대는 못 씹지. 승희야, 엄마 턱받이 해줘도 돼? 옷이 다 젖고 있는데? 응? 빨대 마음에 들어? 어? 빨대 마음에 들어요? 맘마, 맘마 주세요. 맘마 먹고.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아기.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맘마 먹고 더 줄게. 맘마. <laughs> 아기야. 맘마 먹고 장난치면 어떡해. 아. 맘마. 에휴, 승유 숟가락 떠줄까? 여기? 숟가락으로 잡고 먹을래요? 응? 떴어. 엄마 떠줬어. 봐봐. 이렇게 엄마 떠줬어. 자, 앙. 아. 아. 엄마. 승유야. 김승유.
뭐해? 아. 아. 고개 들고 엄마 보시지, 승유야? 엄마 안 봐줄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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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엄마? 여기다 해줄까? 이걸로 먹을래? 이걸로 뜰까? 이걸로 해줄까? 이렇게. 자, 우와, 우와. 또 이렇게. 숟가락 꽁진데요? 여기 있는데. 응? 갑자기 박수 쳐? 응? 맘마? 갑자기 반짝반짝? 갑자기 사랑해? <laughs> 갑자기 여보세요? 볼살 뭐예요? 무슨 일이야? 아. 아유. 가래가 괴롭혀? 아이고, 가래는 진짜 안 잡히는구나. 아? 맘마? 아. 물? 물 주세요. 빨대 그렇게도 못 빼지. 엄마 물컵은 그거 안 되지. 천천히 먹으세요. 천천히. 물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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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대가 안 빠져. 그쵸? 빨대가 생각보다 길지?
주세요. 물 다 먹었으면. 맘마 먹자. 맘마 먹자. 아. 아니면 승유 숟가락? 물 먹고 싶어. 어. 승유 숟가락? 알았어, 물. 자. 물 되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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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승유야, 하지 마세요. 맘마 시간. 맘마 시간에 장난하지 마. 신기해. 맘마? 맘마 이제 그만 먹어? 다 먹었어? 여기 꽂혔어? <gasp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 많이 들어있어. 어, 넘어져, 그러면. 이 빨대가 갖고 싶구나, 승유가. 물. 자, 빠졌지? 뭔 일이야, 이게? 응? 맘마? 빨대 조심해야 돼, 승유야, 그거. 빨대 조심해야 돼. 그렇게 긴 막대기는 조심해야 돼. 맘마. 그만? 맘마? 탐색하느라 정신이 없으시구만. 우리 아기가. 맘마 고자시고. 호기심 대장이에요. <laughs> 그걸로 왜 물을 가리켜? 물 주세요 하는 거야? 그만 먹어? 말랑말랑하지 않지? 아? 어, 엄마 거라 그래. 엄마 거라 딱딱해.
승유야, 물 주세요. 해봐. 물 주세요. 물 주세요. 주세요 할 줄 알잖아, 승유야. 이제 안 해? 이거 채로 먹을 거야, 승유? 뭐 이거 채로 드실 거예요? 힘들걸? 나오긴 나오니? 엄마 도와줄게. 컵채로 먹을 거야? 빨대로 먹지, 승유야, 이렇게? 응? 천천히. 됐지? 맘마. <gasps> 어이구, 어이구. 오. 빨대 어디 갔어? 누가 흘렸어, 빨대를. 이렇게. 자. 팍 이렇게 하지 마, 승유야. 이거 딱딱해갖고 입 안에 다쳐. 나왔나? 승유가 원한 거야? 아차, 아, 차가워요. 차가워요. 하지 마세요. 아, 차가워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엄마 바지 오늘 처음 입었는데. 이거 반칙. 이거 다 훔쳐가야지. 엄마가 물 다 가져가야지. 응? 물. 물 엄청 먹네, 우리 아가. 빨대 어디 갔고요? 빨대 이걸로 먹어야지. 지금 컵으로 잘 못 먹잖아. 응? 왜 뺐어? 응가해? 맘마 그만 드실 거예요? 승유야. 맘마 그만. 아? 배부르구만 이제. 응? 물도 다 먹었고. 뭐 하세요? 혹시 빨대 찾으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승유야? 어? 뭐 하는 거야? 물 먹고 싶어? 여기다 넣는 거야. 여기. 봤어? 승유가 해볼 거야? 그냥 물 안 나와. <laughs> 빨대만 빨고 있는데? 그럼 밥 그만 먹는다, 아기. 물 여기. 그거 말고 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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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만하실까, 이제? 아기야. 밥도 다 먹었지, 이제? 먹긴 먹네, 밥. 아. 먹긴 할 거예요. 그만 먹을 거예요. 물 갖고 장난치고 싶은 거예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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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아. 싫어? 알았다. 맘마 끝. <laughs> 빨대 해줄게. 아, 컵으로 먹고 싶어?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이 맛이야? 빨대가 더 편하지 않아? 봐? 우와! 차가워요. 승유야, 차가워요 하지 마세요. <laughs> 첨벙첨벙. 욕조에서, 욕조에서. 승유가 닦아주는 거야? 고마워. 응? 아까 맘마? 아? 다시? 아니야, 손으로 하는 건 아니야. 맘마. 촉감놀이 no no. 아, 여기 있는데? 이건 빨대 물 먹는 거. 손, 숟가락 여기. 여기 숟가락. 여기 숟가락. 자, 승유야. 아니야. 빨대로 밥하는 거 아니야. 자.
응, 응, 응. 긴 거, 긴 거 막대기 그거 줘? 어, 그거 줘, 그거. 어, 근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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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맘마 빠빠. 맘마 그만 먹어. 에이, 에이. 알았어, 승유야 그만. 빠이빠이. 엄마 사랑해요 해주라. 사랑해요 한번 해주면 안 돼? 이거 한번 해주면 안 돼? 사랑해요. 승유야. 승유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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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알았어, 그래라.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사랑해요 안 해? 이쁜 짓 해줄 거야? <laughs>